친구들 안녕! 상상큐브의 제니예요. 오늘은 보틀리에게 코드를 입력해서 이동시켜 볼 거예요. 마침 귀여운 아기오리가 어미오리를 찾아간대요. 아기오리가 무사히 어미오리에게 찾아갈 수 있도록 보틀리와 함께 떠나봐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보틀리 코딩 카드, 프로그래머 그리고 게임판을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로는 기린과 사자를 지나서 어미오리한테 가볼 텐데요. 먼저 코딩 카드를 이용해서 가는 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카드를 놓으면 될까요? 먼저 기린에게로 가야 되니까 직진 카드 하나, 그리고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꿔야겠네요. 그 다음에 다시 사자에게로 이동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어미오리에게로 한번 직진 카드를 이용해서 이동해 볼게요. 그럼 우리가 입력한 내용이 맞는지 직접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휴지통 버튼으로 지난 기록을 지워주고요. 직진 버튼 한 번, 오른쪽 한 번, 직진, 직진, 그리고 전송 버튼을 눌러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코딩한 대로 어미오리에게로 보틀리가 잘 도착했네요. 네, 이번에는 호랑이와 뱀을 지나서 어미오리에게로 한번 가볼 건데요. 어떻게 카드를 놓으면 좋을까요? 먼저 호랑이에게 가려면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꿔야 되니까 이 카드를 이용해서 자리를 만들어주고 앞으로 한번 더 이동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뱀에게 가기 위해서 또 한 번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죠? 이번에도 오른쪽 방향으로 한번 틀어볼까요? 오른쪽 방향으로 틀고 그 다음에 직진을 한번 더 해주면 이 길이 맞는지 이제 우리가 직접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휴지통 버튼으로 지난 기록을 지워주고요. 우회전, 앞으로 두 번, 그리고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고 앞으로 가는 버튼을 누른 후 전송 버튼을 눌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헉! 보틀리가 다른 길로 갔어요. 어떤 것이 잘못됐을까요? 아, 뱀한테 갈 때 반대쪽으로 이동을 했었어야 되나 봐요. 그러면 우회전 카드 대신에 왼쪽으로 도는 카드를 다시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 다시 보틀리를 출발 지점에 놓고요.
다시 한번 우리 카드가 맞는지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서 확인해 볼게요. 먼저 휴지통으로 지난 기록을 삭제를 해주고요. 오른쪽, 직진, 한 번 더 직진, 그리고 왼쪽 직진 버튼을 눌러서 보틀리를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다행이에요. 이번에는 보틀리가 코딩한 대로 어미오리에게 잘 도착했네요. 마지막으로는 더 많이 어려운 길로 한번 가볼 거예요. 호랑이와 사자를 지나서 오리에게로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호랑이에게로 이동하기 위해서 보틀리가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호랑이에게로 직진 버튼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사자에게로 가려면 이번에는 반대쪽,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번 회전을 하고 앞으로 가줘야겠네요. 그리고 나서 또 한번 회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고 그리고 직진을 한번 해볼게요. 제니가 만든 카드가 잘 맞는지 직접 프로그래머에 입력을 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휴지통 버튼으로 이전 기록을 삭제해주고요. 오른쪽, 직진, 왼쪽, 직진, 오른쪽, 직진을 한 후 전송 버튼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laughs> 진짜 어려운 길인데 보틀리가 코딩한 대로 잘 도착했네요. 친구들, 오늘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만나면서 어미오리를 찾아봤는데 재밌었나요? 어미오리를 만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재밌을 거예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코딩놀이로 만나요. 안녕!